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담벼락 사이의 작은 화초들입니다. 오늘도 저는 화분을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주제는 앞에 영상에서 오리 귀엽고 앙증맞은 오리 화분을 만들었었죠. 오늘 영상은 제가 이것도 앞전에 소개해드렸어요. 네, 이거는 하트 3개를 이렇게 나란히 네모진 화분에 하트를 만들 거예요. 만들어서 붙일 거예요. 한번 봐주세요. 참, 제가 만든 화분 영상에서도 밖에 마당에 화초들이랑 같이 영상에 올렸었어요. 다육이 제가 만든 화분 이렇게 만든 것들은 영상에 올리지 않았었고요. 얘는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상하게 영상에 올리는 화분들은 이거는 그래도 뭐 막걸리병으로 플라스틱 페트로 색을 칠해 본 거예요. 색만 칠해 갖고 이렇게 재활용해서 화분을 만들어서, 얘는 프리티, 얘는 아울. 근데 프리티가 색이 많이 빠졌죠. 저희 집도 햇빛이 동향이라서 아침에만 해가 좀 반짝하고 저녁에는 저희 집 담벼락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제가 프로필도 담벼락 사이에 작은 화초들이라고 <laughs> 그렇게 프로필을 만들었는데, A라고 이렇게, 이거는 전번에 만든 찰흙, 오리 만들고 남은 찰흙 한번, 얘가 저는 지금 다리를 그냥 일자로 빼갖고 그 영상도 제가 올렸어요. 다리 따로 붙이지 않고 그냥 만든 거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시청해주세요. 근데 이게 모자랄지 남을지 모르겠어요. 얘가 모자라면 또 붙이면 되죠. <laughs> 이렇게 꾹꾹꾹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서 네모를 만들려면 네모를 만들려면은 얘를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방법은 많아요. 여러 가지로 뭐 그냥 저기 밀대로 밀어서, 밀대로 민 다음에 네모를 만들든지, 저는 그냥 편하게 제 방식대로 이렇게 쭉쭉 올려요. 쭉쭉 올려요. 잡아 당겨서 올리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화분 만드시는 거는 많이들 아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저처럼 처음에 이렇게 그냥 집에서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거 다육이 화분 만들다가, 다육이 화분이 사실은 엄청나게 번거롭더라고요. <laughs> 다육이 화분이 아니라 화분 만드는 자체가 이렇게 물론 가마에 굽는 것도 다 손이 가고 사람의 손이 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걸 지금 화분 만들면서 생각을 하기를 정말 누가 시켜서는 못할 짓이다. 이게 만약에 일이라고 하면은 못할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취미가 됐든 아니면 뭐 여가생활을 하든 시간이 돼야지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되고, 저도 가끔씩 요즘에 영상 뜸뜸 올리는 이유도 화분을 너무 많이 알다 보니까, 사람들이 화분을 많이 알다 보니까 제가 보여줄 수 있는 한계를 느낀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게을러졌다고 해야 되나? <laughs> 지금 저는 이 영상 올리는 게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참 많은 고뇌를 한답니다, 요즘에. 근데도 재밌고 좋아요. 그런 고민은 앞으로도 수없이 하겠죠? 제가 영상 올리는 한은 이렇게 쭉쭉 밀어서 올려요. 얘가 좀 제보다 크죠? 제 얘보다 이 화분보다 얘가 좀 넓이가 넓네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네모를 만들어요. 네모 만들 때 이렇게 모아서 이런 식으로 쭉쭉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그러면서 사각을 만들어요. 사각을 만들면서 이 감각적으로 이 양쪽 손이 감각적으로 두께감을 느낄 수 있어요. 두께감이 두꺼우면 좀 펴주는 식으로 펴줘야 되고, 얇으면 모아주고, 모아주면은 두께감 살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아주면서 네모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네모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 밑에 살이 많아요. 이렇게 살살 일단은 형태는 잡아주고요. 네모 형태를 잡아주고 이렇게 모아서 빼주는 거예요. 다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꼬집듯이. 그럼 다리 형태 나오죠? 이 밑에 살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를 만들면서 과정에서 얘가 다시 따로 내려오니까 약간 이게 벽이 내려와지겠죠? 이거는 나중에 다시 올리면 잡아서 살이, 지금 여기 이 밑에 밑등에 살이 많기 때문에, 흙이 많기 때문에 그건 관계가 없어요. 나중에 잡아주면 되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도 아직 많잖아요, 살이. 이게 살이라고 표현하네요. 찰흙을, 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살 모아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세우면 이렇게 세워요. 이게 다른 이렇게 밀대로 밀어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직접 뽑아서 하니까 좀 한편으로는 편하다고 할 수 있고 한편으로는 또 어렵다고 하실 분들은 또 어렵다고 하실 것 같아요. 그냥 밀대로 밀어서 딱 균형을 맞춰서 이 사이에 이런 흙과 흙 사이에 또 뭐 그러지?
두께감도 내가 맞춰야 되니까 또 어렵다고 하실 분들은 어렵다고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여러 방법을 써봤어요. 밀대로도 해보고, 그릇 밥공기로 <laughs> 항아리 화분도 만들어보고 다 했잖아요. 근데 저는 손가락으로 이 내 다섯 손가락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이 사이에, 여기 사이, 여기 사이, 여기 사이에, 이 밑둥 사이에 흙이 많으니까 이렇게 쭉쭉 잡아서 올리면 돼요. 살살살 쭉쭉 하면 또 부서지겠죠? <laughs> 금가고. 네, 살살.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으로 이 밑둥의 사이를, 요 사이를 이렇게 이렇게 펴주면서 이 손가락 4개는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그럼 올라와요. 따라서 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늘 화분은 제가 며칠 전에 만든 이 화분은 좀 얇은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제가 또 이거는 좀 빠름으로 영상 처리할게요. 빠름 처리를 좀 할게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도 좀 두께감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밑에 구멍, 배수구멍 뚫을게요. 배수구멍 뚫어주시고, 저는 배수구멍을 좀 넓게 뚫는 편이에요. 통풍이 잘 돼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육이 기르시는 분들이, 교수님들이. 이렇게 뚫었죠? 그러면 여기 이제 바닥 처리를 부드럽게 해줘야 되니까, 바닥 나중에 코팅제 바르실 때 여기가 매끄럽고 깔끔하지가 않으면은 바니쉬든 코팅 처리를 하시든 좀 저면간사하기 때문에 이런 데가 깔끔하게 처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laughs> 손가락 넣어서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밑에도 지저분하죠? 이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살살 만져주시고, 살살 만져서 예쁘게 처리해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과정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세밀하게는 시간상 제가 이렇게 세밀하게 하다 보면 시간이 길어지더라고요. 길어지면 뭐 제 영상 많이 보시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laughs> 짧게 짧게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네요. 이렇게 일단 처리가 되었다고 할게요. 일단은 형태는 나왔으니까 다리도 짧다, 다리 굽이 짧으면 다시 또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셔도 돼요. 지금은 붙여도 흙들이 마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붙여도 가능해요. 충분히. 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했다고 가정하에 이렇게 이런데 이렇게 갈라지는 거는 이렇게 제가 오늘은 차를 풀을 안 개지 않았어요. 그래서 <laughs> 물을 일단 떠왔으니까 물로도 돼요. 지금은 선풍기를 틀어놨더니 선풍기 바람이 얘를 흙을 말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고 갈라진 데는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모 화분, 사각 화분, 사각, 이렇게 사각 화분이 만들어졌죠? 그러면 자, 이제는 하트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하트 만드는 방법은 쉬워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만드는 방법이 다 또 틀리다 보니까 이샤. 자, 세 개를 얘는 이렇게 됐으니 얘는 이렇게 했으니까 양쪽 하트가 마주보게 저는 만들게요. <laughs> 꽃 붙이는 것보다 이것도 좀 깔끔한 것 같아요. 은근히 귀엽고 매력이 있어요. 처음에 밑에 화분, 밑에 부분에 발을 화분. 자, 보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았죠? 이렇게 동그랗게 조금 너무 두껍지 않게 이렇게 살살살 동그라미처럼 동그랗게 해주시고, 두꺼움은 이게 다 무게예요. 이 흙이 굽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요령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 칼로 또 오려도 되고, 저는 이렇게 여기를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홈을 파줘요. 홈을 파줘요. 그런 다음에 홈 파였으면 이렇게 양쪽 지점을 하잖아요. 이렇게 홈 파였으니까 이걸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밑으로 이렇게 살살 내려요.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양쪽 살을 내린 다음에 이렇게 만지고 양쪽 이 손으로 또 이용해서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이용해서 이렇게 여기를 모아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모았죠? 모은 이렇게 하트 모양은 나왔죠? 그러면 이 지저분하잖아요. 지저분한 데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검지손가락하고 엄지손가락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듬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트가 하나 완성됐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트가 완성됐죠? 그러면 완성된 하트를 스크래치를 내갖고 기스를 내줘요. 이렇게 사선으로 양쪽 이렇게 지그재그로 사선으로 기스를 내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이쪽을 보게 해야겠다. 저는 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또 고칠 거예요. 지금은 만드는 과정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제가 좀 쌍둥이를 만들기 위해서 <laughs> 좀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기스를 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찰흙풀로 하면은 더 잘 붙어요. 찰흙을 개서 옹기토든 찰흙이든 이렇게 양쪽을 다 물로 이렇게 칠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붙입니다. 좀 두껍다. 오늘 두껍게 됐네요. 좀 다시 이거 만든 다음에 다시 제가 이렇게 그래서 살살 살살 밀듯이, 너무 세게 밀면은 또 형태가 흐트러지니까 살살 밀듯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이고 요지가 <laughs> 따라다 이렇게 하트 3개를 나란히 붙여볼게요. 그럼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또 이렇게 동그랗게 만 다음에 납작하니 동그랗게, 조금 얘보다는 조금 작아야 되겠죠? 모양이 나오려면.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자석처럼 붙네요. 자기들끼리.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또 검지손가락으로 싹 밀어요. 양쪽 홈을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민 다음에 형태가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또 여기도 이렇게 살짝 밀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밀고, 이렇게. 모양은 내가 이 화분 만들면서 꽃을 만들든지 막 여러 가지로 좀 응용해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꽃도 뭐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트든 별이든 뭐 네모든 내 마음대로 내가 만들고 싶은 거 응용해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이렇게 저렇게 만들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또 이런 데 머리가 돌아가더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얘도 이렇게 이렇게. 제가 삼각대를 좀 길게 했더니 또 너무 또 멀리 보이네요. 다이소에서, 아니, 다이소에서 아니라 엘마트라고 저희 동네 마트에서 처음에 샀던 삼각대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좀 큰 거 다이소에서 5,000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삼각대가. 너무 좋아요. 근데 되게 싸고 튼튼해 보여요. 5,000원인데 어떻게 비싸게 주고 산 거는 더 약하고 참. 그러니까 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 싸다고 나쁜 게 아니에요. 내가 잘 고르면. 이렇게 두 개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한 개, 여기도 지금 살살 제가 이렇게 살살 붙여주고, 또 이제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는 더 작게 만들게요. 또 동그랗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또 검지로 꾹 눌러서, 검지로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이쪽 양손으로 잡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밑을 이렇게 형태를 잡아줘야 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 또 살 이렇게 빼줘요. 이렇게 엄지하고 검지를 이용해서 꼬집듯이 누르면서 살짝 누르면서 빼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두께도 살짝 만져주시고, 너무 두꺼우면 또 그렇고 얇으면 입체감도 없고 하니까 살짝 입체감 있으면서 하트 모양이 나오게끔 이렇게 봐봐요. 자, 제일 막내 하트. <laughs> 또 이렇게 여기다 또 붙여줄게요. 이렇게 여기도 조금 기스를 내어서 양쪽에 찰흙풀이다 가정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근데 오늘은 네모가 좀 제대로 안 됐어요. <laughs> 제가 다시 손 봐야 돼요. 이런 식으로 사각형 하트, 이런 데 다 갈라지네요. 이런 데가 다 지금 다시 손 봐야겠어요. 이런 식으로 사각형 화분 만들어졌습니다. 완성은 아니고요. 이렇게 만든다고 영상을 올린 겁니다. 만드는 과정을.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또 화분 하나를 뚝딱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거 참, 이 다리도 좀 낮다 싶으면 두껍게 조금 이걸 더 이용해서, 찰흙을 이용해서 더 붙일 수 있어요. 지금 상황으로는, 지금 만드는 과정에서는 얘 흙들이 붙지 않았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지금 영상을 올린 다음에 제가 다시 다 손봐야 되니까 저는 좀 굽을 좀 더 높게 하고 하트도 조금 손 볼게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하트 네모 사각형 하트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그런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